네, 안녕하세요. 탁선장입니다. 삼월 제철 수산물 안내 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로는 물바지락입니다. 일 년 중에 물바지락이 삼월 중순부터 사월 중순까지만 잡혀요. 그 외에는 참바지락 작은 겁니다. 물바지락은 씨알이 엄청 커요. 알도 여물고요. 어, 소금물에 약하게 담가가지고 한 서너 시간 담가가지고 소금물을 이렇게 바닷물 약간 짜게끔만 소금물 만들어 바닷물처럼 만들어 가지고요. 어, 해감하시고 그것도 국물 같은 거 삶아가지고 침전물 쌓이니까 침전물은 그대로 버리시고 국물은 버리지 마시고요. 살은 초무침을 해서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자연산 광어입니다. 두 번째로는 아, 삼월부터 잡히기 시작하는데 아직은 많이 안 잡히니 가격이 좀 비싸요. 그리고 사월 초까지 잡히는데 점점 사월달 초 가까울수록 산란철을 맞아가지고 알이 어느 정도 차 있습니다. 일 년 중에 가장 싸요. 활광어가. 물론 활광어가 많이 잡히고 선어도, 선어 광어도 마찬가지로 많이 잡힙니다. 키로당 만 원 이하라고 보시면 돼요. 많이 잡히면 키로당 육천 원, 칠천 원밖에 안 합니다. 어, 지느러미 살 버리지 마시고요. 아주 뭐 맛있죠. 그리고 또 수율이 다른 생선하고 비해서 회 양이 많이 나와요. 그거 참고하시고요. <clears throat> 작은 것은 이렇게 칼집 내 가지고 소금 뿌려갖고 구워 드셔도 되고 좋습니다. 이제 네, 세 번째로는 참돔입니다. 아, 참돔 뭐 회도 좋지만 그 껍질을 저기 덧치로 구워 가지고 살짝 구워서 드시면 또 일반 회 맛하고 또 맛이 틀려요. 이것도 사월 초까지 나오니까 가격이 일 년 중에 제일 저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 번째로는 그 숭어를 말씀드릴게요. 지금 보리숭어가 이제 제철이죠. 자, 보리숭어는 참숭어입니다. 그 가숭어는 눈이 노래요. 보리숭어는 눈이 하얗고 까맣고, 자, 그리고 양식이 안 됩니다. 보리숭어는, 즉 참숭어는 양식이 안 돼요. 가숭어는 양식이 됩니다. 방언으로 가숭어가 참숭어로 잘못돼 갖고 그렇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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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불리더라고요. 그건 잘못된 정보고요. 보리숭어를 참숭어로 합니다. 그리고 살이 담백해 좋아요. 뭐 단맛도 좋고 쫀득쫀득하죠. 뭐 아무튼 제철 수산물 맛있게 드시고요. 그리고 웅어가 지금 제철인데, 어, 웅어는 회로 드시는 것보다는 초무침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더 맛있어요. 그것도 그 정석이고요. 기름이 많아가지고 아주 담백합니다. 몸에도 좋아요. 생선 기름이 몸에 좋아요. 또 밴댕이도 마찬가지로. 그런데 중국으로 수출하기 때문에 초창기에는 비싸요. 삼월 달에는. 삼월 말부터 가격이 떨어지니까 사월 중순까지 가격이 떨어지니까요. 그리고 또 작은 것은 그나마 가격이 싼데 마리당 백 그램 넘은 것들은 가격이 비싸니까 참고하십시오.
그 다음에 주꾸미. 주꾸미 같은 경우는 뭐 삼월부터 잡기 시작하지만 지금 잡혀요. 잡히기 시작하는데 양이 많지 않으니까 가격이 그렇게 좀 적진 않아요. 키로당 지금 이만 원 육, 칠천 원 왔다 갔다 합니다. 도매가로 너무 비싸죠. 저 그래도 일만 원 중후반대는 가야죠. 자, 삼월 하순부터 사월에는 까지는 알이 차요. 알이 차는데 그때 그래도 또 많이 잡히는 철이고, 근데 올해는 얼마나 많이 잡힐지 모르겠습니다만 많이 잡히면 잡힐수록 가격이 뚝 떨어지니까 그렇게 하고, 자, 모든 생선에 그 알이 차 있는 것이 백 퍼센트 차 있지는 않습니다. 뭐 이것뿐만 아니라 참조기도 마찬가지고 그 어떤 생선도, 그러니까 우리가 이건 알치까지 같이 먹는 생선이잖아요. 그래서 더 알아주는 생선이고, 주꾸미 같은 경우는 뭐, 뭐 다리는 살짝만 익혀서 드시고, 그 또 머리는 좀 야, 야, 약한 불에다 한 오 분 정도 더 삶아가지고 그대로 썰어서 드시면 됩니다. 먹물 몸에 좋으니까 내장 버리지 마시고 먹물도 버리지 마시고 드세요.